슬기로운 구조생활입니다. 토목구조기술사 127회 3교시 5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A점의 수직 처짐을 계산하기 전에 중심선 기준에 수치가 주어진 문제의 특성을 이용해서 중심선 기준으로 단면 계수를 산정합니다. 먼저 원형관 두께 T는 직경 D의 10분의 1 이하라고 가정을 하고 원형관의 2차 단면 모멘트를 다음과 같이 유도를 합니다. 이때 T의 제곱은 무시할 만하다고 가정할 수 있게 되는데, 이렇게 가정하면 2차 단면 모멘트는 안전측으로 유도가 되고요. 극관성 모멘트 IP는 IX 플러스 IY이므로 원형관의 경우는 2I가 되겠죠. 따라서 수직 처짐량을 계산하기 위한 원형관의 단면 계수는 다음과 같이 정리가 됩니다. 따라서 I는 파이 R3승 T가 되고 극관성 모멘트 IP는 2파이 R3승 T가 된다는 것을 유도할 수 있게 됩니다. 에너지법을 이용해서 부재 A의 수직 처짐을 계산하게 됩니다. 부재 AB에는 모멘트만, 부재 BC에는 모멘트와 비틀림이 작용을 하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모멘트에 대한 변형 에너지, 그리고 BC 구간에는 모멘트와 비틀림에 의한 변형 에너지를 다음과 같이 정리를 해줄 수가 있게 되고요. 비틀림 강성 GIP 같은 경우에는 G는 종방향 탄성계수 2에 0.4배, 그리고 IP는 2I이기 때문에 에너지는 결국은 힘강성 EI와 P에 관한 식으로 정리가 되고, 카스티글리아노 J 정리를 이용해서 도함수를 계산하게 되면 A의 수직 처짐을 산정할 수 있게 됩니다. 한편 중첩법을 이용해서 앞서 구한 에너지법에 의한 수직 처짐량과의 결과값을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요. 이때 주의해야 될 것은 모멘트에 의한 B점의 회전각과 비틀림에 의한 B점의 회전각이 A의 수직 처짐에 영향을 주게 된다는 것인데요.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게 됩니다. 하중에 의한 A점의 수직 처짐 영향을 다음과 같이 정리를 해주고, 이후에 B의 모멘트에 의한 회전각, 이 값에 영향을 받는 5분의 6루트 3 메타를 곱해주게 되고, 비틀림에 의한 회전각에 5분의 6메타를 곱해주게 돼서 A의 수직 처짐량을 다음과 같이 산정할 수 있게 되고, 이 값은 앞서 구한 값과 동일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이후에 중심선 수치로 정리한 단면계수 I를 최종적으로 적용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게 되는데요. D에 대해서 I를 정리한 것과 R에 대해서 I를 정리한 값이 다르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이 D의 3승 T 혹은 이 R의 3승 T 값으로 정리하게 되면 최종적으로 수직 처짐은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게 됩니다.